안녕하세요. 건강한 집, 행복한 집 찾아드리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 오늘 강의는 구미 옥계 현진 에버빌 아파트와 또 그 구미 옥계 중흥 에스클래스 에듀힐스 우미린 더 스카이 요 형국을 보면서 어떤 형태가 풍수지리적으로 유리하고 좋은지를 네이버 지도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서 제가 항상 강의를, 제 강의를 들었던 분들은 제가 화면을 딱 뻗치면 어느 정도 이해가 가지 않나요? 자, 일단 제 눈에 먼저 들어오는 동은 백구 동 남향집입니다. 백구 동 남향집을 보시면, 어, 이렇게 놓고 보시면 어떻나요? 모양이 예쁘지 않나요? 자, 이쪽에 남향 기준했을 때 배산을 아주 잘 받고 있고, 옆동에서 이렇게 우백호가 되었고, 이런 동들이 이제 작게나마 좌청룡이 되어준다. 또 조금 이쪽으로 와보면 좌청룡 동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좌청룡이 되어주는 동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동들이 좌청룡이 되어주고 있다. 그래서 형국이 완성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마음에 드는 동은 역시 뒷동 여기 입장에서도 보시면 같은 조건이죠. 이렇게 앞동이 막고만 있을 뿐이지 소파만 이쪽을 보게 배치를 한다면 충분히 배산과 우백호, 좌청룡은 다 얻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백십 동 서남향 입장에서도 한번 보십시오. 서남향 입장에서 보시면 이쪽 전체가 우백호가 되고 좌청룡이 이쪽에 살며시 되면서 멀리 또 이쪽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좌청룡이 이쪽에서 다른 동이 되어주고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어, 일, 이, 삼 이렇게 제 마음에 듭니다. 이쪽 남향도 역시, 어, 괜찮습니다. 이 남향도 이쪽에서 충분히 우백호가 됐고 이쪽에 좌청룡을 얻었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어, 잘 들어왔고, 여기 남향집도 보시면 여기서 배산을 아주 잘했고, 이럴 때도 소파 배치를 이쪽으로 하면은 또 넓은 또 마당이 또, 어, 내 앞마당이 될 수가 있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쉽지요. 음, 자, 이런 동들은 그 뒤에서 나름 또 배산을 잘 하고 있습니다. 이런 동들도 이렇게 보시면 다른 동들이 이렇게 잘 막아주고 있는데요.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쪽 동 입장에서는 앞이 여기가 됩니다. 그래서 같은 조건일 때 어떻나요? 이 서남향은 이쪽을 좀 더 넓게 바라보는 이런 형국이 좀 더 넓은 앞마당을 보니까 좋겠죠. 그러면 이쪽으로 해서 뒤가 막혔나 안 막혔나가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동 입장에서 보시면 그래도 이쪽에서 이런 정도 막아 있고, 이 동 입장에서는 조금 요 뒤에가 뚫려 있어서 멀리라도 막았나 안 막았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놓고 보시면 이 산이 높은지 낮은지는 해마루 공원이 모르겠는데요. 일단 해마루 공원이 이렇게 또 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서남향들은 또 그렇게 뒤만 잘 잡아주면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 동남향 입장들도 여기서 어떻게 막아주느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백사동, 백구동 이런 동들도 뒤에서 충분히 이렇게 잘 잡아주고 있다. 이렇게 잡아, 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풍수는 바람풍, 그 풍수지리, 바람이 그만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북쪽을 얼마나 잘 잡아주느냐에 따라서 건강이 굉장히 직결이 됩니다. 그래서 음, 나는 신체적으로 건강해 이러신 분들은 사실은 풍수지리 영향을 덜 받지만 좀 건강이 좀 약하거나 또 좀 뭐랄까 그 그런, 어, 집안 기운에 따라서 내가 많이 좌지우지되는 치-, 사주나 체질들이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꼭 뒤에서 막아주나 안 막아주나를 꼭 살피셔야 됩니다. 그럼 옆동으로 살짝 이사를 해오시면, 근데 해마루 공원이 얼마나 높은가 모르겠는데요. 여기가 높다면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형국에 들어갑니다. 여기가 높은 만큼 그러면 맨 뒷동도, 어, 영향을 높은 만큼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높으면 뒷동도 똑같이 좋은 배산을 얻게 되고, 이쪽이 우백 호가 되었고, 어떻나요? 형국이 좋죠. 여기도 이렇게 해놓고 보면 또, 음, 다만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좀 좌청룡이 조금 약합니다. 이렇게 쭉 와도 좌청룡이 약하지만 그래도, 어, 라인에 따라서 충분히 우백 호는 얻는다. 그래서 우백 호는 화면을 줄여보면 멀리 다 우백 호가 있습니다. 보시면 어떻나요? 이쪽 산 전체가 우백 호가 됩니다. 여기가. 그래서 이 동들은 전부 우백 호는 충분히 갖췄다. 우리 풍수에서, 어, 또 특히 그 재물을 중시하시는 분들은 우백 호를 더 중요시 봐야 되겠죠. 이렇게 우백 호 쪽에 산이 있으면 성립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로 그러면 그 다음에 해마루 공원이 맨 뒷동들은 얼마나 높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 외에 또 이런 맨 앞동들은 굉장히 형국이 좋죠. 뒤에서 충분히 막았고, 그렇죠. 충분히 막았고, 여기도 앞동들은 모양이 굉장히 좋습니다. 뒷동들이 잘 배산을 했고, 다음에 여기는 이제 뒷동들이 막았지만 앞마당이 이 정도면 굉장히 높네요. 굉장히 그죠. 그래서 여기 형국도 괜찮고, 이런 경우는 이제 동향 같아 보이는데 뒤에서 이렇게 막고 있으면 동향, 동향도 성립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동향도 이쪽이 좌청룡, 이쪽이 우백 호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앞동을 중요시 하신 분들은 요 앞동에 오시면 물까지 시원하게 보여서 참 좋습니다. 조망권에 물까지 보이면 더 기분이 좋죠. 이런 동들도 이렇게 우백 호까지 예쁘게 해주면서 물이 보이니까 더 예쁘다. 그래서 이런 동향들이 또 여기 입장에서는 또 예쁜 또 좌청룡도 되어주고 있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런 동들도 어떻나요? 이런 동들도 이렇게 앞을 이렇게 막아주, 옆에 이제 좌청룡이 되어주면서 앞을 시원하게 잘 보이고, 여기도 어, 고등학교가 앞마당이 돼서 굉장히 좋지요. 그래서 여기 전체적으로 저는 이제 만약에 옥계 산, 옥계 여기를 그, 어, 옥계 산동 여기를 그 댓글로 이렇게 문의가 오셨었기 때문에 옥계 쪽을 지금 제가 봐드리고 있는데, 저라면 아마 어, 신규 아파트 가지 않는 이상 아마 여기서 좋은 집을 찾을 확률이 아주 높겠습니다. 이 해마루공원 높이에 따라 좀 차이가 있고, 풍수는 또 물을 중요시한다고 그랬죠. 여기는 이렇게 물까지 보여서 굉장히 더, 어, 그렇죠. 산은 물을 만나면 기운을 멈췄다 간다. 이거 이해를 하시면은 물이 보이는 게 풍수에서는 더 중요하다. 그래서 이쪽 동이 좀 더 좋아 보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전체적으로 뭐 여기 입장에서도 다 물은 보이지만 이렇게 가, 가까이 보이는 거와 좀 더 차이는 있겠죠. 이게 더 높이 올라가면 보일 수는 있겠고요. 이렇게 또 오늘 또 이렇게 그 구미, 어, 산동, 그렇죠. 어, 구미, 옥계, 산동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옥계동과, 어, 여기가 옥계동이네요. 산동을 본다고 봤는데 산동은 또 조금 옆인가 봅니다. 어, 산동을 한번 볼까요? 산동이, 어, 이렇게 옥계 부영, 음, 양포동 이름들이 좀 다릅니다. 나중에 그 보고 싶은 데가 계시면 정확하게, 어, 주소를 넣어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쪽에, 어, 단지 몇 개도 이렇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올려드리겠습니다. 또 벌써 아쉬운 작별의 시간인데요. 또, 어, 영상 보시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